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 컨텐츠, 필요할 것 같은 상품을 추천해주는 개인화 플랫폼을 만드는 기업 데이블의 이채현입니다. 네, 제가 처음 소프트웨어를 접한 것은 이제 엑셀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뭔가 통계를 낼 게 있어서 이제 그동안 이제 손으로 막 하고, 그다음 계산기를 두드려서 막 계산을 하는데 몇 번 틀리고 막 그러잖아요. 합산해보면 안 맞는 거예요. 근데 누가 엑셀이라는 걸 추천해서 처음 사용해보기 시작했는데, 제가 세 시간 동안 끙끙거리던 거를 얘가 이제 오 분 만에 뚝딱뚝딱뚝 하고 저보다 더 깔끔하게 해내는 걸 보면서, 야, 이게 소프트웨어 힘이구나. 그래서 저도 그때 아, 나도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싶다라는 꿈을 키우게 됐습니다. 네, 제가 감명 깊게 사용한 소프트웨어는 왓챠라는 스타트업에서 개발한 영화 추천 프로그램인데요. 기존에는 아, 제가 좋아하는 영화를 보기 선택하기가 참 힘들었는데, 네, 왓챠에서 만든 프로그램에서 제가 좋아했던 영화 혹은 감동 깊게 본 영화를 입력을 하면 왓챠가 그걸 분석해서 제가 다시 좋아할 것 같은 영화를 추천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는 주말에 어떤 영화를 볼까 고민하지 않게 돼서 너무 좋고요. 그래서 저희도 데이블이라는 개인화 플랫폼 기업을 창업을 해서 언론사에서 좋아할 만한 뉴스 혹은 쇼핑몰에서 다시 구매할 것 같은 상품을 추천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는 배우는데 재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리나 수학 공식은 막연히 어렵고 이렇게 써먹을 때가 찾기가 쉽지 않은데, 소프트웨어는 예를 들면 우리가 물리나 수학 공식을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 있고요. 원주율이 왜 삼 점 일사일오구인지 계산을 해볼 수 있고, 루트가 왜 무한히 갈 수밖에 없는지를 직접 계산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재미를 느꼈듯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공부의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충분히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대한민국 소프트웨어 교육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화이팅!